십오 분 교통정보였습니다.
네, 각 요일마다 주제별로 뉴스를 살펴봅니다. 알짜뉴스 시간이에요. 자, 오늘은 국제뉴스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동의대학교 행정정책학과 김태완 교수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어, 이번 주는 아무래도 그 국제뉴스로 영국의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 장례식 소식 가장 또 지구촌에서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laughs> 예, 예.
좀 간략하게 정리를 해주시죠.
어, 이번 주 월요일이죠. 어, 현지 시각으로 오전 열한 시, 우리 시간으로는 어, 저녁 일곱 시에 영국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의 장례식이 국장으로 거행됐습니다.
네.
어, 이 웨스트민스터 사원은 천구백사십칠 년 엘리자베스 이 세가 결혼식을 했고 또 오십삼 년에 대관식을 했던 같은 장소입니다.
음?
그래서 이 같은 장소에서 칠십 년간의 영국과 열다섯 개 국가로 이루어진 영연방의 수장직을 마감하게 된 겁니다.
네네.
어, 장례식을 마친 후 오후 한 시경쯤에 여왕의 운구차가 웨스트민스터 사원 주변의 도로변에 여러 날 전부터 장사진을 친 어, 추모 인파를 지나서 윈저성으로 이동해서 오후 네 시 정도에 윈저성 내에 있는 세인트 조지 예배당에서 팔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예배를 드리고 그 후에 이제 지하 왕실 묘역으로 내려져서 칠십사 년 동안 해로하고 작년 봄에 서거한 부군 필립공 옆에 안장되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어, 이번 뭐 장례식 규모라든가 그리고 세계적인 관심 면에서 세계의 장례식이다 이렇게 말할 만한데 어떤가요?
네. 그렇죠. 네네네. 네, 네. 어, 사실 그 왕의 장례식이라고 해도 사실, 어, 최근에는 이렇게 좀 최대한 간소하게 치러지는 그런 시대적 추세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성대하고 규모가 큰 장례식은 앞으로 더 있을 가능성이 거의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음. 그렇죠. 음음.
그래서 장례식을 마치자마자 영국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 지구촌의 경제가 너나 할 것 없이 이렇게 어려운 때 이렇게 대규모의 장례식을 치르는 게 바람직한 거냐 하는 그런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합니다.
네. 음음. 네.
이번 장례식은 국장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영국의 세금으로, 어, 충당이 되는데요. 어, 영국 정부가 아직, 어, 공식적으로 비용을 밝히지 않고 있어서 어느 정도 들었는지는 알 수가 없는데, 어, 그래서 국제사회의 어떤 언론이나 미디어는 뭐 적게는 우리 돈으로 한 수십억 원에서 많게는 수조억 원에 이른다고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런데, 어, 우리가 과거의 국장과 비교를 하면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천구백육십오 년에 있었던 윈스턴 처칠 전 수상의 국장에서는 당시 이백오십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사십억 원 정도가 들었다고 하고요.
네 네. 음음. 네.
천구백구십칠 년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장례 비용은 오백만 파운드, 그리고 이천십삼 년 대처 전 수상 장례 비용은 삼백육십만 파운드, 우리 돈으로 한 오십팔억 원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비추어 보면 아마 이번 엘리자베스 이 세의 장례식은 적어도 한 백억 원 정도 근접하거나 그 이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어, 주먹구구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어, 물론 전문가들은 장례식의 직접 비용보다는 이번, 어, 국장 때문에 여왕의 대, 어, 영국의 대부분의 관공서나 상점들을 문을 닫았기 때문에 어, 요즘처럼 어려운 때 그것으로 인한 경제적인 손실이 더 크다, 뭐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네. 음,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어. 네.
어, 어쨌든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는 명성을 가졌던 대영 제국에 대한 어떤 향수를, 어, 많은 영국인들에게 제공했다는, 어, 면에서는, 어, 의미 있는 장례식이 아니었겠, 아니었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요.
네.
그렇다면 역설적으로 비용이 얼마가 들었든지 간에 지금처럼 어려울 때 영국인들을 어, 뭐 좀 위로하는 어떤 그런 상징적인 의미는 있지 않았겠나 그런 해석도 가능을 합니다.
음. 네.
어, 그렇지만 뭐 우리 대한민국은 우리 얘기를 하자 보면, 어, 영국처럼 과거의 향수에 위로받는 게 아니라 통일과 번영의 미래를 향한 비전과 꿈으로 에너지를 받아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 시작이 바로 우리 부산에서 시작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해보면서, 어, 내년 십일월, 어, 경에, 어, 개최지가 결정될 거라고 하는데, 어, 우리가 염원하는 이공삼공 월드엑스포가 꼭 부산에서 개최돼서, 어, 도약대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마음을 간절히 가져봅니다.
네. 음. 네, 저도 그런 생각이에요.
<laughs>
아, 옛날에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살았어. 뭐 장례식을 봐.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앞으로 잘 돼야죠.
그렇죠. 예. 예.
이공삼공 월드엑스포가 우리 부산에 꼭 유치되기를 함께 간절하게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또 이번 여왕 장례식에 참석한 각국 정상 등과 관련된 얘기거리들이 참 많은데요.
네, 네, 네.
몇 가지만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아, 러시아, 벨라루스, 그리고 또 시리아, 베네수엘라, 아프가니스탄, 미얀마 요런 나라들은 이제 최근에 영국과 관계가 상당히 악화된 국가들이라서, 아, 요 국가들을 제, 제외하고는 대부분 국가들이 부고를 받고 참석을 하는 해서 한 오백여 명 정도의 지구촌 정상과 왕족들이 직접, 어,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음.
어, 혈연적으로 대부분 연결되어 있는 유럽의 왕이나 뭐, 어, 여왕들은 물론이고, 어, 일본의 나루히토 일왕 부처도 참석을 했고요.
음흠.
중국도 최근에 영국하고 관계가 상당히 안 좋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진핑 주석을 대표해서 왕치산 부주석이 참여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브렉시트 때문을 했기 때문에 이유를 탈퇴했지만 이유의 정상이라고 할 수 있는 폰데어라이엔 이유 집행위원장, 그리고 또 샤를 미셸 이유, 어, 정상회의 상임 의장도 참석을 했습니다. 우리, 물론 우리 윤 대통령 내외도 참석을 했고요.
네. 네.
이렇게 세계 정상들이 이게 대거 일시에 같은 장소에 모이다 보니까 각국의 기자나 파파라치들이 덩달아서 많이 바빴었는데, 그래서인지 어떻게 보면 좀 애교로 봐줄 수 있는 건데도 각국 정상들을 비꼬는 그런 보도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쵸. 음.
예를 들면 어, 장례식장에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어, 곳에서, 어, 참석자들이 영국 부-, 어, 정부가 제공하는 버스편으로 함께 이렇게 이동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아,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은 경호상 문제 때문에 <laughs> 따로, 어, 홀로 이제 따로 이제 자신들이 준비한 전용 차량으로 이동을 했답니다.
음.
근데 이 교통 상황 때문에 아, 역시 십 분 정도 늦었습니다.
어, 어. 네, 네, 네.
장, 장례식장에.
음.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사-, 사원의 바로 입장에서 착석하지 못하고 어정쩡하게 서서, 어, 시간을, 어, 보내면서 기다려야 됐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고요.
음. 음. 네.
어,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전날에, 어, 파란색 프랑스 명품 스니커즈 운동화하고 또 캐주얼 차림의 선글라스를 쓰고 나타나서 이게 장례식장에 국, 남의 국장에 가서 이게 상당히, 어, 예의 없는 이 부자 대통령 티를 냈다 하는 그런 프랑스 언론의 뭇매도 맞았다고 하고요.
음. 음. 네, 네.
나루히토 일왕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에 즉위한 이래에 그 이후에 이번, 어, 장례식 참석이 해외 방문으로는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브라질의, 어, 보우소나루 대통령은 장례식 전날에 런던에 도착했는데 브라질 대사관 발코니에서 자신의 선거 유세를 해서 어, 장례식장에 와서 자신의 선거 유세한다고, 어, 상당히 언론의 비판을 받기도 했는데, 어, 브라질이 사실 다음 달 말에 대통령 선거를 가, 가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어, 이 보소나로 대통령이, 어, 전직 룰라 대통령에게 지지율이 지금 상당히, 어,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음, 음.
인-, 어, 그래서 뭐 조급한 마음에 정치인들이 그런 행동을 보였던 것 같은 그런 이런저런 뭐 에피소드들이 <laughs> 많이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네요. 아, 그리고요. 또 한국계 캐나다인 배우죠.
아, 네네네.
산드라 오가 참석을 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건가요?
네네네. 어, 이게 웨스트민스터 사원 장례식장이 한 오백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는 뭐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니기 때문에, 어, 유엔에 가입되어 있는 공식 국가 수가 한 백구십삼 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몇몇 나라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참석한다고 하면은, 어, 부처가 정상 내외가 참석한다고 그러면 한 거의 사백 석 가까이 차지하기 때문에 여왕의 가족이나 영국 같은 경우는 전임 수상의, 어, 어, 부부도 함께 차, 아, 참여를 했기 때문에 자, 자리가 그렇게 여유가 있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어, 특, 이제 대부분의 국가들은, 어, 정상 부처 두 명으로 참석을 이렇게 제한을 했고요.
네. 음?
다만 영연방 구성 국가들 십사 개국은 열 명까지 조문단을 구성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캐나다는 그 캐나다는 영연방 국가였기 때문에 열 명까지 조문단을 구성을 했는데 이 조문단 구성을 할 때, 어, 저스틴 아, 트뤼도 수상 이외에 어, 캐나다의 어떤 그 대중음악이나 문화예술 분야에서 국민 훈장을 받, 수여받은 사람들, 그리고 또 올림픽 메달리스트들, 이렇게 열 명을 구성을 했답니다.
음? 음. 네.
그런데 이 샌드라 오가 최근에 어, 몇 년 전에 그, 어, 대중문화 부문에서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어, 캐나다에서 그 국민 훈장을 받았다고 합니다.
음. 네. 음음. 아.
그래서 어, 참석하 구성, 어, 조문단으로, 캐나다 조문단의 일원으로 참석을 했는데, 제가 볼 때 샌드라 오 이외의 영화 배우는 제가 확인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어, 이 장례식에 어, 참석한 유일한 영화 배우가 아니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한국계 캐나다 샌드라 오입니다.
네. 네. <laughs> 아, 이렇게 또 장례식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뭐 대부분의 정상들이 또 뉴욕으로 다 이동을 했다고요.
네네. 네네네. 그게 장례식 다음 날 이십 일, 그, 이 이제 화요일인가요? 이거 뉴욕에 있는 유엔 본부에서 제칠십칠 차 유엔 총회가 개최됐기 때문인데요. 그, 어, 유엔은 그 매년 이맘때쯤 구월이나 시월에 어, 총회를 갖게 되는데, 어, 올해는 이월 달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한 이후에 첫 번째 갖는 총회이기 때문에 의미가 국제사회에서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이 유엔 총회에서는 어, 총회의 회원국들, 그러니까 백구십삼 개의 회원국들이 어, 거부하지만 않으면 공평하게 전부 다 기조연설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음음.
그래서 어, 자시, 자국에 대한 소개부터 해가지고 국제사회의 다양한 이슈들과 관련된 국제사회의 정상들이 어떤 발언을 하느냐에 어, 이렇게 이목이 쏠리게 되는데요.
네네.
그러니까 지구촌의, 지구촌의 여론의 향배를 어, 가늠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되는 겁니다.
음음. 네.
그래서 어, 우리나라 정상을 비롯해서 아, 각국의 정상들이 어, 기조연설을 했는데, 아무래도 우크라이나 문제에 대해서 어, 많은 어, 국제사회의 견해가 약간 좀 나뉘는 것 같은데, 예를 들면 미국을 중심으로 한 유럽은 좀 어, 러시아를 비판하는 쪽에 아무래도 어, 서 있겠고, 근데 우리가 또 주목할 게 상대적으로 좀 거리가 있는 아프리카나 라틴 아메리카 어, 지역의 정상들은 좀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 같은 어, 그런 부분도 어, 우리가 아, 좀 염두에 둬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아, 해봅니다.
네네. 아. 그렇죠. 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제뉴스 동의대학교 행정정책학과 김태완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부산교통방송.